제가 뒤에 있어요.
오케이, 가방 뿌릴게.
여기서 할까요? 그냥?
가방 뿌렸어요. 뒤에 형님 가방 뿌렸어요.
어, 잠깐 마이크가 안 들려. 잠시만요.
여보세요?
됐다, 됐다. 어, 제가 떨구는 가방에, 아, 잠시만요. 하늘 보고.
네. 그 가방에 있어요?
네, 이 가방이랑 조끼. 이 두 개.
뭔가 많네요. 왜 이렇게 돈이 많이 나? 님은 저 가방 그대로 가시, 가져가시면 돼요.
네.
조끼에 있다고요?
아주 좋소.
아, 여기 있구나. 조끼.
조끼, 조끼랑 다 있어요.
<clears throat> 금시계 두 개? 뭐야? 왜 체인은 몇 개 없네?
체인 부족해요?
아니, 체인이 버그가 있어갖고 계속
헐.
세 개밖에 없는데? 체인?
버그 걸렸나?
님 조끼 챙겼어요, 방금?
아, 아니요.
님이 조끼 위치로 옮기셨네. 다 챙겼어요, 조, 조끼에 있는 거.
체인 부족해요?
아니, 다 챙겼어요. 네 개 있더라고요. 예, 지하실 한번 들어갔다 올게.
네.
그거 남이 물건 건드리고 있을 때 그거 옮기면은 그 아이템이 잘 안 떠요. 사람한테 렉도 걸리고 오류도 발생되고 버그도 생기고.
신박한 버그.
방금 전에 딱 버그 걸려갖고 분명 저한테는 있다고 떴는데 님이 가방 가져가셔갖고 저는 갑자기 뜬금없이 총, 그니까 분명 챙긴 아이템인데 그 아이템 그대로 남아있어요.
신박했다. 트롤링 오졌네.
그래서 그 아이템 또 누르면 아이템이 사라져요.
트롤링 오졌.
에이케이에스 칠사유 있는데 쓰실?
냉.
어, 뿌릴게요. 님, 여기 뿌릴게요.
어.
가, 뿌렸어요. 한 탄창밖에 없어요.
냠냠.
조심해요. 건너편 가서 캠프장만 뒤지고 빨리 잽시다.
팩토리 가서 이걸로 쓸어야
유에스비, 갓 유에스비.
그럽시다.
옹홍홍 파산해용. 잠시만요. 저 돈 좀 얼마 받았지? 백만 주셨네? 팁 보소.
네.
팁에 정말로 아리가토.
이 게임 나중에 초기화하겠죠?
하긴 하겠죠. 근데 엔간하면은 <clears throat> 베타나 정식 발매 전까지는 초기 안 한다 그랬어요. 오픈 베타.
음.
나 연사해놨나? 연사해놔야지 곧. 저 안에 한번 들어갔다 올게. 뭐 털어갔을라나? 털어간 건 없네. 아이템도 없고.
그 닉네임 옆에 왕 표시 뜨는 거 그거 뭔 뜻이에요? 왕관.
제일 비싼 에디션이라고요.
아,
존나 짱 비싼 에디션이란 뜻입니다. 오케이, 캠프장 쪽으로 갑시다.
네.
마법진 갈까요? 한번? 어차피 저희밖에 없는 것 같은데.
네.
<clears throat> 빠른 마법진. 뭐야, 앞에 후레쉬 번쩍한 것 같은데?
Scav네, 그럼.
가끔씩 풀에다가 그 안경 빛 반사돼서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, 그 야간경 초록색 빛 그게,
아, 야간, 야간 투시경 초스피. 간혹 있어요.
그러니까 야간 투시경이랑 눈 사이에 풀이 한번 겹치면 그렇게 돼요. 개 같지만 진짜입니다. 뭐야, 뭐지? 뭐 있는 건가?
아무것도,
볼트, 테이프 없는 듯?
아무것도 없어요.
아무것도. 여기만 한번 뒤져볼게. 어차피 뒤지는 김에 다 뒤지죠.
그런가요? 뭐, 여기 저희밖에 없네요?
네, 그러니까 총소리도 안 나오고 하니까. 총소리 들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도망가도 되고. 에이아이만 조심하면 되니까. 님이 밖에 무기상자 뒤지실? 아니면 제가 뒤질까요?
상관없어요?
님 방금 전에 연사 속도 들, 연사 총소리 들리지 않았어요? 바바바방 하면서.
저는 못 들었어요. 그럼 상대 반대편에서 리스폰돼서 일로 오는 것 같은데.
님 오른쪽에 있는 거 뒤지시는 게 좋지 않아요? 사 층짜리?
뒤졌더니 레일 나왔네, 에이케이 레일.
저 풀숲 쪽에 들어가 있을게요.
네.
잡았어요?
아마 스폰 지점이지?
네?
갑시다. 이쪽에 scav가 스폰이 되더라고요.
네, 여기 스폰지점이에요. 산탄총인 것 같은데? 아, 건, 기관단총이네요.
잠깐만, 여기 의료상자 뒤지셨나?
네? 군박스 뒤졌어요.
여기 의료상자 뒤지셨어요? 아, 안 뒤지셨네.
군용 상자 말씀.
밴드 있고, 밴드 세 개.
여기 의료킷 상자 있어요, 여기.
님 여기 님이랑 님이랑 똑같은 가방 있는데 챙기실?
어디요?
여기.
점프.
잠시만, 저 누워있어서 일어날게요. 점프. 점프. 님 까딱까딱 보이셨어요? 님 기, 숲!
이쪽인가?
숲! 제가 숲 쪽에 간다 했는데 왜 숲 쪽을 안 보고 이상한데. 님 어디 가요?
여기 숲속이잖아요.
거기는 숲이 아니라 그 외곽이잖아요. 마법진으로 와요.
음, 마법진.
총소리, 총소리, 총소리. 님 이쪽으로, 저 보이시죠 앞에?
아, 저기 계시네요.
여기 가방 챙기고 빨리 잽시다. 총소리 들렸어요. 외곽으로 삥 둘러서 빨리 지나갈게요 그냥. 가방만 두 개 겹쳐요. 가방 안에 비워놨어요. 뛸게요. 플레이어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소음기 엠포. 연사 소리가 생각보다 빨랐어요. 저희 완전 왼쪽으로 붙어서 저번처럼 삥 둘러서 가면 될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최대한 빨리.
네.
뛰어 따라오고 계시죠?
음?
따라오고 계시죠?
전혀 아닌 듯. <laughs>
왼쪽으로 벽, 벽 있는 대로 따라와요. 계속.
저 우측으로 가고 있어요.
왜요? 그쪽으로 적이 있다니까?
그쪽으로? 저는 왼쪽에서 총소리 들려가지고.
저는 오른쪽에서 들렸는데?
세상에.
저 강 쪽에서?
뭐지?
이어폰 반대로 쓰신 거 아니죠 설마?
네, 반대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
왼쪽으로 가면 되는데 왼쪽에 총소리도 없고 조용해요. 현재는. 거리 멀어졌는지 산발적으로 들리던 것도 이제 안 들리고. 주위에 들린다.
음, 들린다, 이제.
그쪽 맞아요. 오른쪽 맞아요. 연사.
플레이어 그 아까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걔. 표시되네.
네?
플레이어가 걔 한 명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아까 로비에서 표시되네.
네. 그럴 거예요. 근데 굳이 위험을 감수하기엔 저희가 들고 있는 게 많으니까 그냥 지나가자는 거죠. 피해서. 지금 님 등짝에 백만 루블이 넘는 물건이 실려 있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.
네.
저는 이미 그 저격수 스폰 지점에 있어요.
살아서 봅시다.
님은 어디쯤에 계세요?
어, 이제, 이제 그 왼쪽으로 가는 중인데.
같이 좀 따라 잘 오시지.
그 저는 왼쪽으로 오라는 줄 알았, 오른, 그 아까 오른쪽 지역으로 가는 줄 알았죠? 총소리가 왼쪽에서 들려가지고.
왼쪽에서, 오른쪽에서 들린다 그랬는데 총성이. 님이 아까 전에 반대 방향에 서 있었잖아요. 저 에이아이 있는 것 같아요.
오이씨, 뭐야. 에이아이, 에이아이.
여기 누가 에이아이 잡아놨어요. 후레쉬 켜져 있네. 누가 여기 에이아이 잡아놨어요. 조심해.
네. 다리 다쳤어. 아, 그거 안 챙겼네.
뭐요?
그, 진통제.
지금 어디 계세요?
여기가, 아, 그, 차 타고 탈출하는 데 있죠?
저 그쪽으로 갈게요. 저 근처에서 계속 게, 대기하고 있었어요.
네. 네.
저 지금 언, 절벽 밑으로 해가지고 계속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 돌 있는 대로.
네.
그 주위에 있는 다리, 그 있잖아요. 길. 아까 나무 많은데. 거기 와요. 벽 따라서. 저 보여요?
지금 껄쩍쩍쩍 오고 있습니다.
총 맞았어요?
네, 다리가 두 개가 아작났어요. 그, scav가 갑자기 뒤쪽에서 풀숲에서 까꿍 하면서 때려가지고
지금 저 차, 차량 탈출 지역인데?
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 위치가 어디? 아, 아니요? 일단 벽, 벽 왼쪽 벽 보고 오고 있어요.
님 후레쉬 켜놨어요, 총에?
아니요?
켜놨는데? 그쪽으로 깜빡깜빡 계속 불빛 나는데? 등에 메고 있는 총이 켜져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가 보다. 네, 그래, 전, 안녕하세요.
꺼요, 그거 총. 앞에 있어요. 님. Painkiller 하나.
지금 총소리 들어보니까 쫓아옵니다.
네. 네?
쫓아와요.
뛰어.
그 scav가 제 다리 한쪽 쏘고 걔가 한쪽 쏜 거거든요.
님 먼저 가요. 제가 여기서 그 새끼 쫓아오면 요격하고 갈게요.
네.
확실한 건 저희 쪽은 아니네요. <clears throat> 뛸게요. 계속 가세요. 그쪽에 에이아이 저기 잡아놨어요. 계속 걱정할 필요 없어요.
네.
출혈 터지거나 그런 건 없죠?
네. 하다가 scav가 숲에서 숨어서 기습할 때.
님 바로 뒤에 있어요, 저. 그냥 가로지르지 왜 그렇게 핑 둘러서 가요?
상관없을 것 같은데.
갑자기 약실 확인은 왜? 님 그 약실 확인 소리 내면은 어그로 끌리는 거 아시죠?
어, 그런 거예요? 세상에.
네, 그거 소리 생각보다 커서 십오 미터까지 들려요. 에이아이들 그거 엄청 좋아해요. 그쪽으로 총 쏘고 보는 완전 착한 소리라서. 저랑 살짝 떨어질게요. 님 죽으면 장비 뿌릴 수 있게. 여기도 에이아이 잡혔어요?
네.
누가 잡았지? 아까 전에 플레이어가 한... 님, 님이랑 똑같은 가방 하나 더 있어요.
무시하죠? 앞에 scav? 누구지? 걸어가네?
완전 벽 쪽으로 갔어요?
네. 이쪽으로. 음. 아이고.
총소리 님이에요?
네. 시체 있네.
네, 에이아이들 여기저기 죽어있다니까.
여기도 시, 지금 방금 잡은 거. 얼른 탈출해야겠다.
님 그쪽으로 뛰면 안 돼요.
음.
다 왔네.
네?
다 왔다고요?
음. 저도 거의 다 왔음.
전 탈출했어요.
네. 역시 야간전이라서 깔끔하네. 애가 반대쪽에서 스폰한 것 같아요. 저희처럼. 저희랑.
네. 다행이네.
그냥 안전하게 지나가야지.